자, 하나님이 이스라엘 민족을 선택하시고 그 민족의 역사 속에서 많은 이적을 통해서 하나님을 그들에게 알게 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시고 또 하나님을 믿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을 주셨는데 그게 구약 성경입니다. 구약 성경에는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겠다는 약속이 되어 있어요. 히브리 말로는 메시아, 헬라 말로 그리스도, 우리 말로 번역하면 구세주. 사람이 세상에 나기 전에 그 사람 전기를 기록할 수 있는 사람은 없잖아요. 근데 예수님은 이 세상에 탄생하시기 400년 전까지, 구약 성경은 400년, 예수님 오시기 400년 전까지 기록됐으니까 그 전기가 완성됐습니다. 베들레헴에서 나신다, 처녀의 몸에서 나실 것이다, 그때가 어떻게 살다가 어떻게 죽을 것이다, 사흘 만에 부활하실 것이다, 40 후에 승천하신다, 그 이름이 온 세계에 전파될 거다, 그리고 다시 재림하실 거다. 그게 구약에 다 기록되어 있어요. 네. 그 약속대로 그리스도께서 오셨어요. 그리고 인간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누구든지 그 하나님의 은혜를 믿기만 하면 구원받는 그 복음이 완전히 준비된 후에 복음이 온 세계에 전파되도록 했습니다. 그 복음이 오늘 우리까지 왔습니다. 그럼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들의 역사 속에 많은 이적을 통해서 하나님을 믿고 선지자를 통해서 약속하신 메시아 그리스도가 오시기를 간절히 고대했습니다. 근데 약속대로 그리스도께서 이스라엘 땅에 오셨어요. 예, 오셔서 죽은 자를 살리고 문둥병자를 깨끗게 하고 속의 눈을 뜨게 하고 많은 기적을 행하시면서 자기가 구약성경에 기록된 그리스도라는 것을 말씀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야, 저분이 우리가 기다리던 메시아냐 막 구름새처럼 따라다녔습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이 기다리는 메시아는 왕으로 오시는 메시아를 사모했어요. 바벨론 때부터 시작해서 페르시아, 헬라, 로마 계속 600여 년간 강대국에 짓밟히면서 식민지 국가로 살았고, 예수님 오실 때는 로마가 가장 강력하게 이스라엘 통치했어요. 세금을 싹싹 걷어서 로마 카이사 황제에게 바치고, 로마 군인들이 예루살렘을 짓밟고 경제적으로 정치적으로 말할 수 없는 고통 중에 있을 때에 예수님이 오셨거든요. 그러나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 그리스도를 간절히 기다리는데 그들이 기다리는 그리스도는 로마를 정복하고 이스라엘 독립시키는 메시아예요. 왜? 그것도 구약에 약속이 돼 있어요. 자, 이것을 알려면은요, 구약 성경에 약속된 두 그리스도의 상이 있는데, 구약에 나타난 그리스도의 상 두 가지. 하나는 고난받을 그리스도, 하나는 영광받을 그리스도. 고난받으실 그리스도는 초림하시는 첫 번 오시는 그리스도가, 예? 인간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속죄제물로 죽어서 우리 죄를 대속하시고 우리 영혼을 구원하실 그리스도. 고난을 받아야 돼요. 죄값은 사망이기 때문에 우리 죄를 대신해서 죄 없는 분이 대신 죽어야만 우리 죄가 사해지고 영혼이 구원받도록 됐어요. 그런데 또 하나는 영광스러운 그리스도. 이것은 복음이 온 세계에 전파된 후에 재림하실 그리스도예요. 그는 만왕의 왕으로 오셔서 이 세계를 다 정복하고 이 지상에 이스라엘 중심에서 이 지구를 에덴 동산보다 더 아름답게 재창조하시고 1000년 동안 그리스도의 왕국을 이루도록, 요한계시록 20장에 보면 1000년 동안 그리스도께서 왕노릇 하신다 했어요. 예, 만왕의 왕으로 오신 그 1000년 후에는 이제 영원한 새하늘과 새 땅이 이루어지고, 자, 그런 이 두 가지 그리스도의 상이 있어요. 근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리스도가 오시면은 만왕의 왕으로 오셔서 로마를 정복하고 이스라엘 독립시킬 줄로 기대했어요. 십자가에 죽어서 인간의 죄를 대속하시고 그들의 영혼을 구원하실 메시아는 깜빡 까먹어버렸어요. 자, 바벨론 때부터 시작해서 600년간 강도에게 짓밟혔으니까 그들의 민족적인 소원은 오로지 독립입니다. 예. 우리 민족이 과거 36년간 일본 사람이 짓밟힐 때 얼마나 독립을 하고 독립만세를 부르다 죽기도 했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옛날에는 다윗이 통일왕국을 이루고 솔로몬 시대는 막 태평세로 이뤘죠. 그런데 이스라엘은 철저히 망해가지고, 응? 그런데 그리스도가 오시면은 지상에 그리스도의 왕국을 이룬다고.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은 성전에서나 회당에 모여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메시아를 보내주셔서 메시아만 오시면 로마를 정복하고 이스라엘 독립시켜주고 지상에 그리스도의 왕국을 이루어질 줄로 고대했어요. 예. 한 가지를 너무 골똘하게 생각하면 그보다 더 중요한 또 다른 한 가지를 잊어버려요. 예. 자기들의 영혼 구원에 대해서는 미처 생각 못했어요. 근데 예수님이 오셔서 기적을 행하시면서 자기가 그리스도라고 하시니까 많은 사람들이 야, 저분이 우리가 기다리던 메시아구나 막 구름대처럼 따라다녔는데요. 그런데 아무리 기다려도 로마를 정복해 주겠다든지 이스라엘 독립시켜 주겠다든지 말 한마디도 없고, 예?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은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산떡이니 사람이 이 떡 먹으면 영생하리라. 영혼 구원에 대해서 쭉 말씀하시니까 유대인들은 우리가 기다리는 메시아가 그거 아닌데 재미없네. 응?
이적 행하는 거 보니 그리스도 같고 말 들어보니 아닌 것 같고. 요한복음 6장에 보면 예수님이 5천여 명에게 기적을 베풀어서 떡을 만들어 먹으실 때요. 야, 저런 능력 있는 것 같으면, 예, 로마를 정복하는 거 문제도 없을 텐데 저 양반이 도대체 우리 마음만 지금 들떠게 해놓고 독립주의를 생각도 안 하고 더 이상 못 기다리겠다. 그래서 예수님을 잡아가지고 억지로 임금을 삼으려고 했어요. 예수님을 앞세워서 로마를 향해서 한번 혁명을 일으키려고. 아, 예수님이 오시자마자 로마 정복하고 이스라엘 독립시키면 십자가 누가 죽어요, 그러면? 십자가 안 죽으시면 우리가 어떻게 구원받느냐고요. 예수님이 만왕의 왕이면 왕이지 지옥 갈 죄인하고 무슨 상관이 있냐고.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것은 예수님이 우리 대신 속죄제물로 죽으셨기 때문에, 우리 죄를 대속하시고 영혼을 구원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를 믿잖아요. 응? 유대인들은 그걸 몰랐어요. 오로지 이스라엘 독립만 원했어요. 예수님이 왕이 되시지 않으니까 저 사람은 그리스도가 아니다. 그럼 뭐냐? 가짜다. 응? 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따르니까 로마는 막 신경이 곤두섰지요. 독립운동 하기만 해봐라. 막. 예? 로마 군대를 집결시키고 아참만 막 이스라엘 또 덮치려고. 이스라엘 종교가들, 제사장, 율법사들은 모여서 의논했어요. 어떡하고 저 사람 보니까 독립시켜 주기는 이제 틀렸고 예수 때문에 나라 망하게 생겼다. 어쨌고 어찌긴 어째 죽여야지. 당시 대제사장이던 가야바가 죽여. 그런데 우리는 사람 죽일 권한이 없으니까 잡아가지고 빌라도 앞에 끌고 와서 십자가 못 박아 죽여달라고 데모해. 그래서 예수님을 잡아가지고 빌라도 앞에 끌고 왔죠. 예? 마태복음 27장 잠깐만 봅시다. 마태복음 27장 23절. 27장 23절. 빌라도가 가로되 어찌미뇨 무슨 악한 일을 했느냐? 저희가 더욱 소리질러 가로되 십자가에 못 박혀야 하겠나이다 하는지라. 빌라도가 아무 효험도 없이 도리어 민란 나는 것을 보고 물을 가져다가 무리 앞에서 손을 씻으며 가로되 이 사람의 피에 대하여 나는 무죄하니 너희가 당하라. 백성이 다 대답하여 가로되 그 피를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돌릴지어다 하거늘. 이에 바라바는 저에게 놓아주고 예수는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게 넘겨주니라. 빌라도는요, 예수님 뒷조사 다 해봤어요. 조사해봤더니 예수님은 정치적인 발언 한마디도 안 하시고, 응? 예.
그래서 예수는 죄가 없다는 걸 알았어요. 유대인들은 자기들이 뜻이 안 이루어지니까 죄 없는 예수님을 죽이라고 한다는 걸 알았어요. 내가 조사해 봤는데 예수라는 사람 십자가 못 박아 죽일 죄가 없다. 세 번이나 빌라도가 예수님 죄 없다고 변명했어요. 이 유대인들은 막무가내, 예, 죽이시오. 저 사람은 자기가 왕이라고 가이사에게 세금 바치는 그러고 백성을 미혹하고 십자가 죽여야 됩니다. 야, 죄 없는 사람 죽이라고 그 피값을 너희들이 받아라. 그러니까 좋습니다. 그 피값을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돌릴지어다. 이거 백성들이 말이요, 자기들 종교적인 것만 말이요, 비위만 건드리면 막 들고 나서 데모하니까 이 빌라도가 이들의 말을 안 들어줬다가는요, 이거 정치 잘못했다고 로마에 소환돼 갈 수 있어요. 그래, 죄 없는 예수를 죽이란 말이지. 죽이라 그래. 죽이되 죄 없는 사람 죽이는 피값을 너희들이 받으라. 유대인들은 좋습니다. 피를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돌릴지어다. 그 예수님 십자가 못 박히게 사형 선고를 내렸죠. 역사상 최대의 불법 재판이 이루어진 거예요. 그대로 유대인들이 그리스도를 배척한 죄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죽인 지 불과 37년 후에 서기 70년에 로마 타이터스 대장이 군대를 끌고 예루살렘을 침공해서 예루살렘 성전을 불질러버리고 유대인 110만 명을 무자비하게 죽이고 나머지 9만 7천 명을 로마로 노예로 끌고 가고 그리고 나머지는 전 세계에 쫓아냈습니다. 그때부터 1900년간 유대인들이 얼마나 죽었습니까? 11세기 말부터 13세기 말까지 십자가 군인이 지나가는 동네마다 유대인들 다 죽여버렸어요. 예수를 죽인 악마의 자식이라고. 그리고 중세기 유럽에서 페스트란 그 전염병이죠. 흑사병에 들어서 한 2700만 명인가 죽었어요. 막 죽었습니다. 그때도 유대인들이 이 병균을 퍼뜨렸다 해가지고 유대인들 100만 명 이상을 또 학살했어요. 2차 세계대전 때 유럽에서 죽은 유대인들만 600만 명. 얼마나 무지하게 학살했는지 모릅니다. 자, 유대인 학살당한 장면을요, 잠깐만 이거 보고 마치겠습니다.
제1차 대전의 패배로 인해 경제적 사회적으로 길이 막혀버린 독일에서는 아돌프 히틀러가 등장하여 독일의 패배와 경제적 파탄의 책임이 유태인에게 있다고 주장하기 시작했다. 1933년 히틀러가 수상에 취임하자 이후 나치 정권은 인류 역사상 가장 조직적이고 규모가 큰 유태인 박멸 계획을 수립하였다.
여기에는 유태인뿐만 아니라 유태인의 피가 20% 이상 섞인 독일인도 모조리 죽임의 대상이 되었고, 그 때문에 저명한 학자, 문화인, 예술가들이 추방당하고 수없이 많은 유태인들이 학살당했다. 그 가운데는 독일의 노벨상 수상자의 20%나 되는 우수한 인재가 포함되어 있었다. 특히 폴란드에서는 아인슈비츠, 다하우, 트레블링카, 베르겐 등지에 살인 수용소가 세워졌으며 독가스나 독약 주사, 총살 등의 방법으로 대학살이 자행되었다. 유럽 대전이 끝날 무렵인 1945년 봄까지 유럽에 살고 있던 900만 명의 유태인 가운데 약 600만 명이 죽임을 당했다.